어, 신화창조가 좋은 이유.
일 번 따뜻하다.
따뜻하다. 예.
이 번 의리 있다.
뭐라고요?
의리 있다.
의리가 있다. 오.
삼 번 내가 있다.
내가 있다. 예, 예, 예.
사 번 우리가 있다.
내가 있- 우리가 있다.
오 번 고도현 안순정 스폰서님이 있다.
아. 아, 그러면은 다 같이 일어나가지고 미라클 팀 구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미라클 구호 시작! 우리가 기적이다! 미라클 화이팅!
이야. 예, 유사나가 좋은 이유 다섯 가지 한번 들어볼까요?
첫 번째, 제품이 좋다.
제품이 좋다.
두 번째, 보상이 좋다.
예. 보상이 좋다.
세 번째, 회사가 좋다.
회사가 좋다.
네 번째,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다섯 번째, 모든 게 다 좋다.
아, 좋습니다. 자, 여기 구호 한번 해볼까요? 예, 구호. 예. 신바람 팀의 구호입니다.
구호 준비! 예! 구호 시작! 신, 신, 신바람! 화이팅!
오.
센터가 좋은 이유는 어, 좋은 그 공기 좋은 곳에 있다라고 하는 거.
예. 공기가 좋다.
네, 공기가 좋다.
오케이.
그리고 이곳에 오면 에너지를 받는다.
에너지를 받는다.
네, 그리고 우리 그 강경수 교수님의 그 좋은 강의가 있다.
좋습니다. 아, 좋은 강의가 있다. 예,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가 이곳에 존재한다.
아, 오케이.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란 맛집이다.
예. 계란 맛집이다. 아, 아, 오케이. 내일, 내일 그 계란을 맛보게 될 겁니다. 계란 맛집이다.
자, 구호하겠습니다.
예, 다 같이 일어나셔가지고, 예. 음.
우리는 운빨이다. 아싸,
오.
내게 소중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을 위해 내가 해줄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
음.
일은 새로운 도전의 두려움보다는 작은 것부터 실천해 나가, 실현해 나가며 결국 큰 것을 이루게 되는 것을 보여줄 수 있고 조직의 분위기를 평화롭게 유도하는 변환자의 역할에 솔선수범한다. 나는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 해줄 수 있는 것들을 하면서 살아가기 위해 내 자신부터 행복해야 하고 만족스러워야 하며 건강해야 한다. 그리고 우리 모두의 이제 다섯 명의 공통된 단어들이 노력, 겸손, 사랑, 성찰, 정의 실현, 자유, 배움 이런 것들이 공통적으로 나왔습니다.
어, 그래. 감사합니다.
아니면은 유사나의
자, 좀 더 붙으세요. 더 붙으시고요.
어디를 봐야 돼? 이쪽 봐야 돼? 저쪽 봐야 돼?
자, 여기 보시고요.
아, 내 볼 필요는 없어요.
네, 일단 연습 사진 하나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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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이다, 감동. 예, 예. 네. 아유, 첫날 과정을 마치고 마, 밖에서 <laughs> 맛있는 바베큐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신나면은, 네. 고기를 들고 <laughs> 와, 고기 맛있나요? 음. <laughs> 핵심 가치, 비전. 자, 여러분 신화창조팀의 비전 선언문 그 탄생을 축하드리며, 자, 유더 신화를
제 주위에 경주김씨 저기 왕.
그렇죠. 아니 그 초중고로 다 유치원부터 어린
썸만 타다 만단계.
신화 창조 멋지네요. 어. 신화를 창조하자. 예.
어, 상대방을 그래도 좀 더 앞에 안 보이는 상황에서 걸어가게 할 때 좀 더 좋은 길을 선택해서 걸어가게 해주는 거, 그게 좀
아, 일 박 이 일 내내 저희가 팀빌딩 원과 또 다른 느낌으로 어쨌든 처음부터 저도 설렘으로 왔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일 박 이 일을 보내면서 이 사명선언서를 하면서 어, 뭔가 가슴이 또 한번 뛰었고 그 음악의 웅장함이 여러분들과 함께였기 때문에 더 그런 느낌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면서도 생각했지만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과 라포 형성을 하고 그 서로를 알아감으로써 이 사업은 더 성장할 수 있는 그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고,
정말 리더십 강의 정말 좋은 교육 들었고, 또 이번에 팀빌딩 투에서도 어, 아쉽게도 월드스타 팀은 어, 좀 빠졌지만은 그래도 나머지 팀원들과 같이 이렇게 일 박 이 일 하면서 팀빌딩 투 교육 받으면서 많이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팀빌딩 원, 투를 통해서 우리 다 같이 멋지게 성장하는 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화창조 화이팅!
화이팅!
예.